안녕하세요. 저는 옷을 좋아해요. 컬렉션들을 챙겨서 보는 편이에요. 몇 년 전에 제가 완전히 절대불가능 상태로 집에서만 있고 예배만 겨우 가고 교회에서 기관 활동만 겨우 다닌 적이 있어요. 청소년기부터 열심주의로 살았던 제게 번아웃이 왔던 시기예요. 그때는 카드론으로 살았었어요. 그런데 진짜 끔찍한 것이 뭔지 아세요? 카드론의 빚을 받는데 나는 언제든지 빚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기억력이 좋지 않은 제가 날짜도 생생하게 기억해요. 십구 년 사월 이십육일. 여튼 그때 제가 너무 심각해 보였는지 엄마가 한 시간 걸리는 저희 집에 찾아오셔서 그리스도 선포하며 청소해주고 등산도 같이 가주고 포럼하고 그랬었어요. 그때 등산하면서 엄마한테 질문한 것이 하나님은 나에게 왜 옷을 좋아하고 관심 있어하는 달란트를 주신 것이지? 돈도 안 되는데라고 물어봤는데 엄마는 잘하고 좋아하는 것으로 하나님처럼 되려는 것을 볼 수 있도록 하시려는 거야 했어요. 너무 맞아요. 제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이랑 비싸면 절대 안 사는 것이랑 같이 있어요. 그래서 어릴 때는 트렌드 보고 일본 구제집에 가서 일본 구제옷 사고 그랬어요. 일본은 다양한 옷을 입고 다양한 옷이 있잖아요. 일본 옷에는 한국에서는 못 보던 원단 디자인, 컬렉션에 나올 법한 원단과 디자인들이 많아요. 요새는 구제옷은 시간도 없고 해서 티몬이나 위메프에서 브랜드 옷 중에 가성비가 좋을 법한 옷을 구매해요. 저는 구천 원에 노란색 패딩을 샀는데 본래의 가격의 택이 구만 원이라고 적혀 있으면 너무너무 기뻐요. 잘 찾고 잘 구매해서 뿌듯한 상태예요. 구제 매장에서 명품 옷을 발견했을 때 상태가 좋고 나에게 사이즈도 맞고 명품을 다른 구제들이랑 같은 가격으로 팔고 있을 때의 기쁨. 완전 망하는 만족감이죠. 또 한국에서는 구하기 어려운 트렌디한 것들이 중국 플랫폼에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세일할 때 엄청 저렴해서 중국의 플랫폼에서 구매해요. 제가 옷을 좋아하니깐 하루에 한 개씩은 패션 유튜버 영상을 보는데 그들도 저랑 똑같이 사지 말아야 되는데 하며 계속 물건을 구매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하나님의 돈을 내 욕구를 위해 낭비를 하는 것 같은 마음에 눌리고 영적 문제이니 세상의 풍속에 따라 안 살 수 없고 안 볼 수 없는 상태가 되고 그런 나날들을 보냈어요. 트렌드에 민감하니깐 트렌드 따라 입고 신고 들고 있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고 나도 그것을 뽐내고 있어요. 진짜 심각할 때는 착장을 준비하고 나면 머리에서 뿅하고 탁하고 이거다 싶은 순간이 있어요. 다른 한편으로는 컬렉션을 보면서 삼 단체가 한 작품을 습득하고 적용하려는 제 자신도 너무 짜증났어요. 제가 이런 상태를 지속하면서 기도도 지속하면서 오직 그리스도를 뽐내는 자 되고 싶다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지금도 사고 싶은 부츠가 있는데 보통은 합리화해서 그냥 사는데 꼭 굳이 내가 최고야를 해야 되나? 트렌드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꼭 뽐을 내야 하나? 이런 상태가 됐어요. 또한 집에 있으니까 사지 말자. 집에 있는 거 입자 아닌 오직 그리스도를 뿜어내는 자 되기 원한다고 기도했어요. 그것을 구매하지 않는 제가 좀 놀라웠어요. 오직 그리스도를 뿜뿜하는 자가 되고 싶어요. 여러분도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 되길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빠잉!